안녕하세요. 저는 경남관광 서포터즈 구 기 남해군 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배소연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남해의 유명한 관광지인 독일마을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같이 남해의 매력에 빠지러 가볼까요? 제가 담당하는 지역인 남해는 천혜의 자원과 다양한 볼거리로 가득한 경상남도의 대표 관광지입니다. 남해군과 남해관광문화재단은 올해 이천이십이 년을 남해군 방문의 해로 지정했는데요. 한국 속의 유럽을 즐길 수 있는 점으로 남해를 브랜딩하고 있습니다. 먼저 남해 독일마을의 역사와 간단한 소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남해 독일마을은 독일마을이지만 우리의 역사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남해 독일마을은 가난을 극복하기 위해 독일로 떠나야 했던 파독 광부, 간호사들이 은퇴 후 귀국하여 정착한 마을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대한민국은 육이오 전쟁의 포화를 겨우 벗어난 최빈국 중 하나였습니다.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이 벌어온 소중한 외화는 그들의 피땀과 눈물 어린 수고의 대가였고, 한국은 이를 밑천으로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처럼 발전할 수 있게 그 종잣돈을 마련해준 분들이 모여 사는 곳이 바로 남해 독일마을입니다. 독일마을은 이국적 풍경과 서사로 가득한 곳입니다. 독일마을이 본격적으로 조성된 것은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 최초로 사계절 푸른 잔디 구장을 남해군에 조성하면서 그 잔디를 수입한 독일 노드프라슬란드군과 자매결연 과정에서 도움을 준 베를린과 함부르크 교민들이 한국 지부에 독일 마을을 조성해달라고 부탁하면서 역사가 시작됐습니다. 당시 남해 군수였던 김두관 군수는 해외에 있는 자국민을 국내로 유치하는 건 어렵다며 난색을 표하는 외교부를 설득해 네 차례 투자 유치 설명회를 열고 오십여 명의 투자 의향을 받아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부터 독일 교민 대표들이 독일식 가옥을 짓기 시작하며 점점 남해 독일 마을의 윤곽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매력적인 독일식 가옥의 빨간 지붕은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초록색 페인팅이 된 옥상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를 풍기는데요. 이런 가옥들은 한국 속의 유럽이라는 캐치프레이즈가 이해가 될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남해 독일 마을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해 독일 마을에는 엠지세대를 저격할 여행지도 잔뜩 있습니다. 특색 있는 가게와 예쁜 카페가 즐비해 있는데요. 독일 마을은 수제 맥주 브루어리 투어가 가능한 양조장이 있으며 슈바인학센, 슈니첼 등 다양한 독일 음식과 맥주를 맛볼 수 있으며 뿐만 아니라 남해 독일 마을의 아름다운 뷰를 감상하며 맛있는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감성 있는 카페도 다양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증샷 문화가 익숙한 엠지세대에게 딱 적합한 관광지, 남해가 아닐 수가 없네요. 또 남해는 승용차로 오 분 거리에 남해의 스위스로 불리는 양마르트 언덕이 존재합니다. 독일 마을 근처에서 스위스의 정취까지 느낄 수 있겠죠? 그 밖에도 남해 편백휴양림, 바람 흔적 미술관 등 다양한 관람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해 독일 마을 하면 가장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 바로 남해 독일 마을 맥주축제입니다. 맥주축제는 이천십 년 가을부터 시작된 것인데요. 매년 십만 명이 넘는 방문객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는 축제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경남 대표로 문화관광축제로 선정돼 도비 일억 원을 지원받는 쾌거를 얻기도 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든든해지는 오크통과 마차, 앞치마마저 예쁘게 느껴지는 유럽풍의 전통 의상과 곳곳에서 구워대는 먹음직스러운 소시지와 독일식 족발인 학센, 깊고 진한 맛의 독일 정통 맥주까지. 남해의 초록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진 주황색 지붕의 이색적인 독일식 주택, 남해야말로 바로 여권 없이도 올 수 있는 한국 속의 유럽, 또 다른 독일입니다. 작년에는 코로나 여파로 온라인으로 진행됐지만 위드 코로나로 생활 방식이 다시 바뀌어, 바뀌어가고 있는 지금 즐거운 오프라인 맥주축제의 분위기를 즐길 수 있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남해 방문의 해. 다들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남해 독일마을로 놀러오셔서 즐거운 추억 쌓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